자, 실력자분들 손 들어주세요.
자, 여기 옆에 아버님 아까부터 계속 부르신다 하셔서 자, 준비되시면 시작.
감사합니다. 아리아리 이트리트리
하이!
아리아리 고기로 넘간다.
여기까지.
아유, 잘 들었습니다. 아버님.
자, 우리 앞쪽에 우리 젊은 <laughs> 남성분 계속 지금 뭐 집에 안 가고 계속 계신데 기회 한번 더 드릴게요. 네, 좋아요.
저 푸른 초원 위에
저 푸른 초원 위에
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100년 살고 싶어.
자, 박수.
감사합니다.
박수. 야, 에너지 너무 좋다.
야, 실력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여성분은 들어볼게요.
시작.
어떤 이유로 만나 나와 사랑을 하고 어떤 이유로 내게 와 함께 있어준 당신
잘하는데? 자, 일단 여기까지야.
굳이.
잠깐만요.
오. 자, 또 다음 참가자 혹시 하실 분 있습니까?
손 드신 분, 자, 마이크 주시고 시작.
네.
내 남은 사랑을 태워도 시선은 한쪽에 기울어 맞추고 맞춰도 안 되면 도대체 어쩌라고.
와우. 오. <laughs> 야, 샤우팅으로 마무리.
와우. 자, 이거 긴급 회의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.
아, 이거는 좀 힘들다. 다 잘하셔서. 자, 축하드립니다. 기회 드릴게요.
마지막 부르셨던 분 모시겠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여성분 올라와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38살 양송희라고 합니다.
양송희님, 여기는 어쩐 일로 오셨어요?
촬영하다가
네, 촬영이요?
지나가다가 이 프로그램을 한다는 걸 알고서 멈췄어요.
네.
다시 빠꾸하고서 이쪽으로 왔습니다. 그래서 저 안 되면 어떡하지?
진짜요?
라고 생각하고서 저 간절한 눈빛으로 앞에서, 제가 별명이 여자 김종국이거든요.
이야.
제 3에서 제 아령 들고 퍼포먼스 했었던, 네.
아, 진짜요? 아, 운동을 하셨던 몸 같아요, 보니까 느낌이.
네. 만져보실래요?
어떻게 혹시 제가
와. 야. 자, 일단은 뭐 좋아요. 자, 99.9점 이상 나오셔야 됩니다. 자, 100만 원 향하려면.
네.
자, 노래 어떤 노래 하실까요?
오늘은 특별하게 좀 흥을 띄울 수 있는
네.
네.
3인곡.
3인곡.
와, 잘 어울릴 것 같다.
네.
아,
만백성에게 고하노니 사랑하며 살지어다. 대체 무슨 일을 하고 한데 사랑하지 않고 살아가오. 쉬었다가 늘 어떨 소냐. 난 사랑하며 사는도다. 인생이 이리 짧을진데 어찌 사랑 마음껏 안 하리요. Feel me, love me. 사람이라면 다 그래야 하거늘 이렇게 된 세상 아이가 Love, love, love. 박수! 그리우리다. 사랑하며 살고 그 안에서 행복을 이룰지니 난 사랑을 하나니 정령 있는 힘껏 사랑하며 그렇게 살으리어다. Come on, come on, 자 사랑을 하리라. 둘이 함께 가는 길일진데 멀다고 힘들 소냐. 난 사랑에 미친 자 꿈에서 난 깨지 않으리라. 사랑 안에 살리라. 감사합니다.
와, 한편의 뮤지컬을 본 듯한 와우.
자, 양송이님의 점수. 야, 95.856점.
야.
아이고, 선곡 좋고 뭐 파이팅 좋고 안무 좋았는데 점수가 안 좋네요.
네. 예.
괜찮아요. 여러분 행복하셨죠? 좋아요, 그러면.
이야, 좋습니다. 멋진 무대 보여주신 우리
네.
감사합니다.
양송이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